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오늘도 베이직한 코디로 코디를 해봤는데요. 베이직하지만 통통 66인 주아가 입었을 때 슬림해 보이면서 체형 커버 아주 예쁘게 되는 그런 핏으로 코디를 맞춰봤고요. 위 상의는 스트라이프예요. 지금 화면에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좀 더 당겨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스트라이프 패턴에 그리고 폴리 소재라서 면이랑 다르게 조금 더 부들부들하게 블라우스처럼 활용하기 좋은 요렇게 예쁜 뒤트임 셔츠고요. 우리 요 뒤트임 셔츠 <laughs> 너무 좋아하잖아요. 스트라이프로 제가 하나 더 바잉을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폴리 레이온 스판 소재에 아주 편하고 또 허리 85에 힙둘레 100인 77 주아가 입었을 때도 아주 여유있고 특히나 또 앉았을 때도 굉장히 패턴이 기가 막히게 <laughs> 좋은 그런 슬랙스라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살짝 당겨서 셔츠는 우리 정말 잘 입는 그 가을에도 잘 입었고 봄에 제가 또 봄 신상으로 제가 하나 보여드렸잖아요. 같은 그런 디자인의 패턴의 원단이 달라졌어요. 스트라이프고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거는 면이고 뭐 그런데 이거는 폴리 소재예요. 폴리 소재라서 뭔가 이렇게 부들부들하면서 약간 블라우스 느낌으로 연출하시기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. 느껴지시나요? 블라우스 소재처럼 이렇게 부들부들한 소재라서 빡빡하지 않고 부들부들하게 활용이 되어지고요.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잘 보이시죠? 이렇게 두 줄씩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스트라이프 패턴보다 조금 더 스마트한 느낌? 그래서 슬랙스나 뭐 스커트랑 연출해 주셔서 업스타일링이나 조금 뭐 데일리 출근 룩으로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소재감 이렇게 보이시죠? 이런 소라색 컬러랑 블루 컬러랑 <laughs> 두 가지를 진행할 건데요. 요렇게 컬러 차이 보이시죠? 요렇게 지금 화면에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스트라이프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런 패턴이고요. 폴리 소재고 요것도 다 저는 셔츠 고를 때 항상 동일해요. 우리 몸에 맞게 낙낙해서 예쁘게 이렇게 날개 핏이 연출되면서 소매 부분 너무 많이 들뜨지는 않는 거, 그리고 길이감 여유 있어서 충분히 앞뒤 다 가려줄 수 있는 길이감이라서 이렇게 빼서 입어도 좋고 넣어서 입어도 좋은 그런 길이감의 셔츠거든요. 그래서 핏감은 주아님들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통통 77 주아님들까지 주아 핏으로 연출 가능하시니까 편안하게 연출해 주시고요. 그래도 또 안 보여드리면 아쉬우니까 이것도 보시면 뒤에 목 넘김이 참 예뻐요. 뒤에 카라 라인이 딱 제쳐져서 그냥 이렇게 딱 되는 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<laughs> 조금 더 여유 있게 등살 커버 예쁘게 되고 이런데 근육 <laughs> 이렇게 올록볼록한 거 예쁘게 커버되고요. 그리고 뒤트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두 개 풀렀거든요. 두 개 풀러도 거의 안 보여요. 이게 패턴이 굉장히 넉넉한 바지이기 때문에 두 개나 한 개 풀어주셔서 이렇게 여유 있게 약간 시선 분산되게 편안하게 입어주시면 슬림해 보이면서 디테일도 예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우리가 아주 편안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의 셔츠라서 개인적으로 이 스트라이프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팬츠 소개해드릴게요. 우리가 뭐 다 중요하죠. 셔츠도 중요하고 원피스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스커트도 중요한데 특히나 바지 같은 경우는 저는 하통이잖아요. 그리고 허리 둘레가 85, 힙 둘레가 100이에요. 그러면은 77 정도 되는데 이랬을 때 입었을 때 그냥 딱 이렇게 일어서서 입었을 때는 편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보기에는 나쁘지 않을 수 있겠죠. 근데 우리가 서 있기만 할 건 아니잖아요. 앉아 있을 때도 저의 이 통통한 하체를 편안하게 감싸주면서 앉아 있는 느낌이 너무 조이거나 끼이면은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패턴이 다 넉넉한 걸로 제가 바잉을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소재는 폴리 레이온 스판이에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폴리 소재의 부들부들함이 있으면서 레이온의 또 그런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약간 찰랑찰랑거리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스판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해요. 이게 제가 설명드릴 게 미디 패턴인데요. 보시면 화면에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살짝 당길게요. 이게 제가 지금 여기가 배꼽이거든요. 배꼽에서부터 특히 저는 출산을 두 번 했어요. 출산하게 되면은 미디가 갈수록 내려가게 <laughs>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미디 패턴이 정말 중요한데 배꼽에 있으면서 지금 제 미디가 있고 그리고도 이 미디 길이가 남아요. 우리가 입었을 때 그냥 딱 입었을 때 이렇게 미디가 딱 맞아 버리면 Y 라인도 많이 티가 나고 <laughs> 그리고 또 앉았을 때 굉장히 조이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건데요. 그래서 저도 하통이기도 하고 출산도 두 번 경험했는지라 앉아 있을 일도 또 사무실에 앉아 있을 일도 많다 보니까 그런 패턴이면 굉장히 불편해서 꼭 미디 패턴이 앞 패턴 그리고 뒤 패턴이 더 긴 걸로 바잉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서 있을 때도 충분히 배꼽까지 그리고 허리에는 엉덩이 사고 안 날 정도로 이 뒤까지 충분히 올려 입으면서도 밑 부분이 넉넉하게 남아서 앉았을 때 Y라인이 조이는 느낌 없고, 또 서 있을 때도 여기 Y라인이 여기가 조여버리면 이렇게 Y라인이 표시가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항상 그 패턴을 너무너무 신경 써서 바잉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<laughs> 좋겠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. 앞 패턴에 비해서 뒷 패턴 미디가 더 길어요. 그래서 충분히 엉덩이도 내려가서 올릴까 이런 느낌 없이 아주 편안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미디 패턴이라는 것을 강조해드리고 싶고요. 저는 허리 다시 85, 힙 100이고 라지 사이즈 입었을 때 넉넉해요. 제가 77이니까 77 반주아님들까지 이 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그 밑으로는 미디움까지 추천을 드려볼게요. 저희가 미디움, 라지 두 가지 진행할 거거든요. 스몰은 진행을 안 해요. 왜냐하면 우리 주아님들 대부분 66, 66반, 77, 77 반주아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 사이즈로만 진행한다는 걸 알아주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소재를 보여드릴게요. 이런 느낌이에요. 레이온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막 너무 광택 많이 나는 반딱반딱한 폴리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소프트하고 광택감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데일리로 출근 룩으로 또 너무 광나지 않게 연출하시기 좋을 그런 팬츠라서 너무 추천드리고요. 잠시만요. 영상이 길어서 다시 찍으려고요. 길어져가지고. 그리고 이거 패턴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핀턱 주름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 핀턱 주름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이 주름을 잡을 만큼 원단이 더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고 보기보다 굉장히 핏이 예쁜 그런 우리 핫통들에게 아주 기쁜 그런 슬랙스가 되겠고요. 이 핀턱 주름 덕분에 좋은 게 뭐냐 하면은 저는 배도 조금 있고 여기 이렇게 사타구니라 그러죠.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 다시 허벅지가 볼록하고 좀 그런 올록볼록한 체형인데 이 핀턱 주름이 아이고 아이고 아주 예쁘게 잡혀 있어서 Y라인 표시 안 날 뿐만 아니라 핀턱이 예쁘게 살아서 전체적으로 올록볼록한 느낌 없이 뭔가 그냥 이렇게 쭉쭉 떨어지는 이 느낌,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<laughs> 주아님들께 추천드려볼게요. 배도 덜 나와 보이는 이 핀턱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패턴의 슬랙스라서 이렇게 <laughs> 동영상을 끊었다가 다시 촬영을 하고 또 설명을 드리고 좀 길어지지만 그래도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미디 패턴 충분히 길면서 허벅지 라인 그대로 쭉 떨어지는 핏이라서 체형 커브 예쁘게 되면서 제가 지금 동영상이라서 뭐 어떻게 수정할 수 있는 거 없잖아요. 근데 굉장히 다리가 <laughs> 길어 보이고 비율도 좋아 보이는 핏이라서 또 제가 힙도 한 힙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냥 슬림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핏이라서 주아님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특히나 하통 주아님들 너무 추천드려 볼게요. 길이감도 제가 키 165인데 지금 배꼽에서 입었을 때도 딱 예쁘게 단화랑 입었을 때 딱 예쁘게 발등에 떨어지는 길이감이라서 너무 예쁘게 깔끔하게 <laughs> 잘 입어주실 것 같아요. 컬러는 제가 입은 블랙 그리고 이렇게 연베이지, 연베이지는 보시면 살짝 요렇게 보카시 느낌이 살짝 살짝씩 있어서 그냥 완전 쭉 다 베이지 아니라서 원단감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원단이라서 좋아하시는 컬러 아니면 두 가지 컬러 모두 초이스 하셔서 주아처럼 이렇게 셔츠나 아니면 우리 분또 티 같은 거랑 레이어드 하셔가지고 출근 룩으로 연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이렇게 핀턱 가리게 되면 그냥 와이드 팬츠이기 때문에 맨투맨 같은 거랑 입으시고 운동화 신어주시면 또 뭔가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의 슬랙스로도 변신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활용하시기 좋은 이 슬랙스를 추천드려 보도록 할게요. 추천드려요.